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탑 쉬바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귀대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가봅시다. 자, 룬은 어둠의 수확, 피해 맛, 산의 증표, 보물사냥꾼, 깨달음의 폭풍의 결집을 갔습니다.
용의 힘이 차오르.
<clears throat> 자, 상대탑 스몰더, 정글이 헤카림이네요. 서로 용대전이죠. 누가 더 후반 캐력 좋은 용인지 한번 잘해보자고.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어우, 아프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이 없어.
오케이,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여기까지. 나이스. 집 한번 갔다 올까? 아니다.
전투 전에 정적인
그래, 철거 때리라. 자, 상관없다. 맞췄고.
분노의 날.
어우! 안되지. 잘 가고. 바이.
라스리안 온비.
카르마가 잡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잡을 줄 알았어.
용의 힘이 차오르.
음, 텔 타고 안 와? 오겠지. 한 대만 때리고 미드 로밍 한번 가보자.
길기
갑니다, 저도.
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오케이, 이 정도면 많이 때렸다.
드디어 풀려났다.
여기. 그렇지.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할래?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라스리안 오.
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
뭐야, 왜 이렇게 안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무 늦게 왔어. 응? 나이스. 빨리빨리 먹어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포! 오케이. 죽는 시간 조금 기니까 포탑 한 칸은 먹을 수 있겠다.
가차없이 더블 킬.
여기까지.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왜 이래? 자, 그 다음 아이템 폭풍쇄도 좀 보다는 그냥 아예 깡딜로 가둘까? 이거 그냥 깡딜 가도 될 것 같은데?
분노의 날
먹어주고 이거 Q로 먹고 평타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W로 먹고. 정글 오면은 들어가고 싶은데 올 때까지는 안전하게 하고. 와드 하나. 아, 데미지 이렇게.
전에 전쟁이야.
오케이, 한 대 들어갔고 집 한번 갔다 오자, 지금 타이밍에.
가차없이 처벌하리.
자, 사고 피 확실하게 챙기고 라인으로. 거기까지다. 그만 때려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밀어버리네 이걸로. 어, 잠깐, 아이고 삑살. 아이고 까비.
분노의 날개 아래
집을 갔을 게 뻔하니까 나도 한 칸 먹고 집을 가자. 아씨, 집 안 가? 아씨, 에반데.
용의 힘이 차오르는군.
이러면 전진 라인 파밍으로 먹자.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왜? 아, 먹고 싶은데?
가엔나 키리비.
오케이.
간다.
에이, 돈 뜯네?
흔들리지 마라.
뜯기는? 텔 타고 와야겠네.
사 엘사 티리비.
텔 없냐? 여기로라도 타야겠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가는 중.
흔들리지 말아요.
여기 데미지 다 주고 나이스.
서진은
아, 좋았다. 여기 맞았나? 혹시? 안 맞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오케이, 한 대 맞췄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전투적인 정말이 키리비.
어? 잡냐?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
나이스. 어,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포탑 조금 얻어먹을 수 있겠네요. 최대한 많이, 아, 다 부수겠다. 이건 부쉈다. 카르마가 너무 로밍을 잘해준다. 정글인 것 마냥.
가차없이 처단한
포탑 부수고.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성장 너무 잘했어요. 자, 데캡, 선 데캡으로 올려주도록 합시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
저 용가리는 스택 쌓고 <laughs> 나는 에이피로 빠르게 빠르게 뿜어내겠어. 빨리 합류하자. 이거 아래쪽 싸움 나겠다. 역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없애버리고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적을 처치.
가엔나 키리비.
여기까지. 아, 아깝다. 아, 거의 다 때렸는데. 까비. 이러면 여기까지.
라스리안 온리. 저들이 아
안 죽죠? 포탑 깨기 위해서 잠깐 여기. 우와! 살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살긴 살았는데. 어씨, 텔포를 생각 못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둘 다 텔포 타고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의 힘 흔들리지 말아요.
얼른 합류하자. 아, 내가 한 번이라도 죽으면 안 됐었는데 죽어버렸네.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나이스. 카르마 잘 살았고. Bottom 한번 봐줘야겠다.
간다.
다음 라인 밀고 궁 생기니까 한번 또 합류합시다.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사 엘라 사 티리 평화가 함께하시.
아, 이게 안 맞아? 와, 이게 이렇게 안 맞네. 방금 너무 잘 썼다 생각했는데. 야, 이게 안 맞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 여기까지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이스, 잡았다! 아, 아우, 너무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아깝다. 오케이. 공 생겼죠? 합류합시다.
평화가 함께하시.
여기 뒤쪽 라인 때려주고 여기까지만. 아우, 더 때릴 수가 없네. 때려주고 싶어도. 근데 때려주고.
데마시아의 힘
까비. 여기까지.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야. 어? 골로 갈 뻔했어. 저거 도와주러 가야겠다.
저들이 마지막에
쉬바나가 이런 거 도와주는 거 빠르죠, 생각보다. 렌 도와주고, top 먹고 가야겠다. 어? 까비.
전투 전에 정적이
너무 위험하지 않나, 여기? 확실하게 보고 지금. 그렇지. 아우, Q가 빗나가면 안 된다고. 아이고. 나이스. 집 가자. 무리 안 하고 빠르게 그냥 집 가겠습니다. 그리고 관통부터 빨리 올리자. 마방 올리면은 너무 빨리 썩어요, 쉬바나가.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
근데 톡! 그렇지. 많이 때렸어, 이 정도면.
아, 텔 있으니까 이거는 아래쪽 가가지고 스택 쌓다가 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저 멸망 라스리안 온리
나이스! 이러면 가야죠?
사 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고 확실하게 잡고 이거 브레스로 데미지 주고 확실하게 잡고, 자, 브레스 뿜어주고, 자, 뒤에서 간 보면서
적을 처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아이고 까비. 여기까지다. 더 이상은 내가 뭔가 할 수 없다. 좋아, 템 잘 나왔다. 바로 삼 코어. 한타 때 브레스만 잘 뿜어보자. 야, 근데 너무 늦... 이렇게 원딜 이속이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겁쟁이.
이즈 잘 도망가는 거 봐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여기! 오예, 이거지 데미지가. 그래 그래, 쉬바나가 데미지가 이래야지. 여기. 아우 까비. 맞으면 골로 보내는 건데. 여기. 그렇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뒤쪽에 어차피 저걸 봐줘야지. 아, 방금 이즈리얼 공격하는 곳 잘 봤다.
흔들리지 마라.
어, 이거 맞아?
집중하세요.
<laughs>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들아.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사엔나
아군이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얘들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마무리.
오, 나이스.
포탑을
그대로 쭉쭉 밀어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는 없겠구나.
흔들리지 말아요.
용 가자.
멈추 라스리안 온리.
용 우리 거다 완전. 그대로 먹으면 되겠다. 그리고 bottom 거까지 먹고 오자. 텔은 없어가지고 이제 top 바론 쪽 가야겠다. 쿨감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 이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약도 좀 빨아줄게요. 데미지 센데 영약 빨아서 지금 땡겨줘야지 데미지.
흔들리지 마라.
어, 텔 타야 된다. 이야! 어! 어! 두 마리 다운!
적을 처치.
그렇지, 이게 쉬바나지. 브레스 빵야! 오케이. 자, 스택 좀 쌓아주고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브레스 한 대 맞아볼래? 오케이, 여기까지다.
흔들리지 말아요.
내 용은 유통기한 있는 용이다. <laughs> 저 스몰더는 유통기한이 없지만 내 용은 유통기한이 있다. 궁 변신 때만 쓸 수 있어. 그 이후엔 너무 약해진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 다음 합류해서 이제 또 용폼으로 변신해서 브레스 잘 맞춰줍시다. 스몰더가 이제 스택이 몇이려나? 좀 쌓, 쌓였겠지?
흔들리지 말아요.
볼까? 이백, 이백육십육 왕귀했네.
사 엘라사 티리히. 평화가 함께하시길.
자, 이거 왔거든요? 왔거든요? 잡았죠? 이것도 잡았죠? 그리고 나는 아프다. 어우 씨, 녹긴 녹네. 야, 나필이 세다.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도 둘 녹였어.
함께하시길.
안 될 것 같다? 그거 딱 하나일 것 같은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애들 다 살아나는데? 빼야 될 것 같다.
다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인장 팔고 우추 가가지고 쿨감 좀 챙겨줍시다.
흔들리지 말아요.
여기!
흔들리지
와, 이걸 피해?
라스리안 온디.
야, 녀석. 한 발! 빵! 반피. 반피 빼놔서 저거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리고 간 보다가 여기 아래로 샷. 그렇지. 타주고, 아, 타지 말걸. 오! 뒤로 쏴주고. 그렇지, 개피.
제압되셨습니다.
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여기까지다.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
집중하세요.
적의 억제기를
변신 게이지가 없으면 난 너무 약, 약해.
라스리안 온디.
조심조심. 맞으면 골로 간다, 우리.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 맞으면 골로 간다. 용이나 갈까? 프리 용인데?
간다.
내가 먹어주지. 솔용 쌉 가능이죠?
내 분노.
용 먹어주고, 그 다음 집 가서 영약 빨고 미드 밀어줍시다. 음, 막템으로는 역시 조냐 쪽이 낫겠지? 이 친구가 육 레벨, 어, 선대캡에 육 레벨만 찍어도 왕귀가 되는 스타일이라고요. 이거 이 스킬이 데미지가 워낙 세가지고. 후반 왕귀챔 스몰더 대 초반 왕귀 에이피 쉬바나 선대캡. 아, 이거 맞으면 안돼. 자, 끌거나 하면은 들어가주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자, 이런 대치 상황일 때 poking이나 그런 거보다 미리 쓰고 poking.
흔들리지 말아요.
어, 그리고 뒤로 빠지고 한번 보면서
평화가 함께하시길.
Poking. 아, 근데 poking 저쪽도 만만치 않은데? Poking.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어, 깨긴 깼어. 천천히 가자. 나 이제 변신이 없다. 얘 빼고 바론 가자.
흔들리지 말아요.
빼고 바론 가자. 우리 피 상태가 너무 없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정비하고 오자.
용의 힘 참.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자, 우리 비에고 왔냐? 자, poking 준비 좀 해볼까?
집중하세요. 가엔나.
Poking! 그렇지. 우선 한 대 그어놨어. 이거 잡아주고. 자, 가줘야죠? 여기 위로? 그렇지. 묻었어. 간 보면서.
집중하세요.
여기? 아이고! 제대로 긁혔어야 되는데.
라스리안 온비.
긁어주고. 그렇지. 아, 빡세네. 저쪽 한타. 확실히. 아니면 누군가가 딜을 좀 못해주고 있나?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나네. 안되겠다. 아이고, 조금만 더 때렸으면 이거 밀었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아가지고.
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비.
잡은 것 같은데? 빡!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잡고 죽으면 죽는 거지라는 마인드.
사 엘사 티리비.
아, 나이스. 나 살아? <laughs> 나이스. 감사합니다. 여기로 가야겠다.
집중하세요.
근데 때려주고. 나이스. 천천히 때려보자. 나이스. 이대로, 이대로 쭉쭉. 스택 조금 쌓아주고. 스택 좀 쌓아주고.
가엔나 티리비.
스택 좀 쌓아주고. 브레스 한 번만 더 쓰면. 한 번만. 한 번만. 나이스. 이 정도면 많이 때렸어. 한 대만.
브레스! 나이스! 안 죽어?
평화가 함께한 가엔나 키리비.
야, 저게 안 죽네.
집중하세요.
아, nice. 지지. 와, 빡세다. 역시 확실히 스몰더다. 와, 당연히 이기는 게임이 이렇게 질질 끌 줄 몰랐네. 어, 이거 정글보다 카르마 주겠습니다. 카르마가 top에 몇 번 와줘서 정말 편하게 했죠, 게임을. 음, 카르마에게 주도록 합시다. 와, 세다. 빡세다, 빡세. 야, 딜량 개 많이 줬다. 오만 줬다, 오만. 스몰더도 딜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제가 poking 딜 진짜 야무지게 잘 넣어줬죠. 좋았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